안녕하세요. 저는 코카앤버터 리헤이입니다. 일단 저희 상전들을 한 마리씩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. 많이 매력 있을 거예요. 기대하셔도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12살 나리입니다.
웃는 게 너무 예쁘다.
앞을 얼굴 보여주세요.
와우.
이빈츠 앉아. 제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빈츠.
자, 이름은 이빈츠, 나이는 6살 남자고요. 이렇게 저는 두 마리의 상전을 키우고 있고요. 빈츠 또. 빈츠 이리 와.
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. 저도 책임감 갖고 이 친구들을 끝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줄 자신이 있습니다. 행복하게 같이 잘 살게요. 고마워, 빈츠, 나리.